첫 박자에 내쉬어 봅니다. 늑골 벌리며 하나, 둘, 셋, 넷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쉬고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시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후. 손바닥으로 늑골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호흡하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쉬고 계속 호흡하시면서 귀 기울여 주세요. 내쉬는 숨에 긴장과 고통이 나가고 들숨에 생명의 에너지가 채워집니다. 늑골이 벌어지면서 하나, 둘, 셋, 넷 들이마시고 늑골이 닫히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로 양손 무릎에 내리시고 다시 한번 힘을 빼고 편안하게 눈을 감고 앉겠습니다. 지금부터 상상으로 숲속을 산책하며 심신을 정화해 보겠습니다. 아름드리 나무가 하늘 향해 뻗은 큰 숲을 마치 보는 것처럼 상상합니다. 초록 바다 같은 큰 산, 푸른 물이 후두둑 떨어질 듯한 멋진 하늘, 따뜻한 황금빛 태양, 그 울창한 나무 아래 나 있는 청정한 숲길로 내가 걸어 들어갑니다. 울창한 나뭇잎을 흔들어 소량기를 보내오는 바람, 기분 좋은 간지럼과 휘톤치드, 초록 이파리 사이로 쏟아지는 찰랑대는 햇빛 줄기들, 손을 뻗어 가만히 만져봅니다.
바위 틈에 자라는 소박한 얼굴의 꽃과 새싹들, 그 촉촉한 풀냄새, 그 곁을 지키며 노래하는 냇물과 작은 새들, 조잘조잘 소근소근 미소 지으며 그 숲에 말을 걸어봅니다. 아, 오랜만이야. 참 좋다. 마음이 열리며 숲의 청정한 에너지와 내가 연결됩니다. 하나가 됩니다. 깊이 숨을 내쉬며 모두 다 놓아버리고 들숨에 햇살, 솔향기, 바람, 지저귐들을 고스란히 가슴에 채우시기 바랍니다. 가슴이 환해집니다.